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 짜잔! 뽀로로가 테마파크에 왔다. 내가 테마파크에 왜 왔을까? 다들 놀러왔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that's no no! 나는 바로바로 일을 하러 온 거라고. <laughs> 아, 근데 재밌어 보이는 게 너무 많잖아. 일하기 전에 조금만 놀아볼까? 재밌는 게임부터 커다란 포크레인까지. 아, 그럼 이제 슬슬 일을 시작해볼까? 빗자루질을 쓱싹쓱싹 청소도 하고 걸레질을 뽀득뽀득. 아우, 깨끗해. <laughs> 또 친구들 앞에서 댄스 댄스 열심히 춤도 추고. 어, 근데 추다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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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이 왜 이러지? 어, <laughs> 신난다. 테마파크 최고. 테마파크에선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정말 궁금해.
부릉 부릉 부르릉 부릉 휘 부릉 <laughs> 부릉 부릉.
우와, 우와, 오, 우와, 대박. 저 루피, 나 미니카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돼?
아, 왜? 부릉 부릉.
제발.
안 돼! 너 저번에도 내 장난감 가지고 놀다 망가뜨렸잖아.
이번엔 절대 안 그럴게. 제발.
아, 알겠어. 그럼 딱 한 번만 만져.
야호! 고마워, 루피. <laughs>
자, 이제 한 번 끝났어.
어, 어, 뭐야? 그런 게 어딨어?
<laughs> 한 번만 만진다며. 메롱 메롱. 그리고 너 또 망가뜨릴 거잖아. 다 알아. 부릉 <laughs> 부릉.
어, 루피, 진짜. 치, 나도 살 거야. 보자. 어, 어, 오, 오, 이거다. <laughs> 으아, 어, 뭐야? 최저가가 이만 사백 원? 생각보다 비싸잖아. 음, 저금통에 얼마 있는지 봐야겠다. 어, 나의 무거운 돼지 저금통을 짜짜짜 짜짜짜짜짜. 어, 어, 이럴 수가. 온통 쓰레기뿐이잖아. 어떡해! 미니카 사고 싶은데.
어! 일을 해서 돈을 모으면 되지. <laughs> 역시 난 똑똑해. <laughs> 그럼 어디 일을 한번 찾아볼까? 음, 어, 치킨집 알바? 아, 기름 튀는 거 무서운데. 어, 피자 배달? 음, 힘들 것 같은데. 음, 어, 보자. 오! 테마파크? 테마파크 직원 구함? 용모 단정? 근면 성실? <laughs> 딱 나네, 나. <laughs> 여기 전화해봐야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거기 테마파크죠?
네, 맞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제가 테마파크에서 일하고 싶어서요.
음, 네, 좋습니다. 그럼 내일 나오시죠.
오, 내일부터 당장요? 아, 고맙습니다.
아침 아홉 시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나 일하게 된 거야. <laughs> 신난다. 이제 미니카를 살 수 있게 됐어. 야호! 와! 오, 여기가 테마파크구나. 우와, 신난다. 어, 엄청 좋다.
뽀로로 씨인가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전 해리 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일하게 된 뽀로로예요. <laughs>
음, 뽀로로 씨라고? 음,
아, 왜 이렇게 간지럽지? 에이, <laughs> 어우, 후비적, 후비적.
음, 잘할 수 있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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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럼요. <laughs> 뭐든지 시켜만 주세요.
아, 음, 그럼 청소부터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잘할 수 있을까?
으짜, 자, 자, 여기서부터 청소를 해볼까? 에이, 어, 어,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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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너무, 너무, 너무 넓잖아. 어, 어떡하지? 어? 어, 저게 뭐지? 어, 재밌어 보이는데? 운전 체험? 우와, 재밌겠다. <laughs> 오, 신기하다. 어, 한 번만 타고 할까? <laughs> 그래, 한 번 정도야 뭐. <laughs> 오, 오, 시작한다! 오, 오, 우와! 오, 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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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호이! 어, 핫! 샷! 호이, 호이!
저런, 뽀로로가 일은 안 하고 놀기만 하네요.
어, 다다다다다다! 야, 야, 하, 어. 오, 이것도 너무 재밌는데? 아, 어, 어. 우와, 나 포크레인에 재능이 있나봐. <laughs> 오, 이건 또 뭐야? 우와, 너무 재미있어. 신나, 완전 신나. 우와. <laughs> 오, 미끄럼틀이야. 한번 내려가 볼까? 야호! 어, 너무 재밌는데? 또 내려가야지. 이번엔 뒤로, 이번엔 옆으로. 마지막으로 타야지. 이번엔 진짜 마지막. 정말로 마지막. 진짜 진짜 마지막. 우와, <laughs> 진짜 재밌다. 어, 그럼 한 번 더. 정말 마지막.
뽀로로 씨,
으아, 이 목소리는...
지금 뭐 하는 거죠?
어, 아, 그, 그게, 어, 미끄럼틀을 청소 중이었어요. 어, 엉덩이로 하면 아주 깨끗하게 잘 되더라고요. <laughs>
음, 다른 것은 청소가 하나도 안 돼 있던데요.
어, 그게, 아, 죄송해요. 테마파크가 너무 재미있어서.
아, 청소는 됐고 이리 와보세요.
아, 네.
에헴, 이쪽입니다.
오, 어, 저, 여기선 무슨 일을 하면 될까요?
이 인형탈을 쓰고 테마파크에 놀러온 어린이 친구들이랑 놀아주는 일을 해보세요. 잘 할 수 있죠?
<laughs> 네, 그럼요. <laughs>
음, 그럼 이만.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이번엔 진짜 열심히 해야지. 오, 잘생겼는데. <laughs> 이런 거라면 자신 있지. <laughs> 뽀로로가 직접 물어봤다. 가지고 싶은 장난감 있어?
아, 루피 인형 장난감.
루피 인형 장난감? 어, 뭐야. 그럼 나보다 루피가 더 좋아?
응.
뭐라고? 왜? 대체 왜? 왜, 왜, 왜?
아니, 루피랑, 루피랑 뽀로로랑 좋아해.
그래? 그럼 루피랑 내가 물에 빠지면 누구부터 구할 거야? 나야, 루피야?
뽀로로.
그래? 어, 근데 지금 어디 보는 거야? 내 눈을 보고 이야기해봐.
내거 좋아해.
오, 그래? 얼마나 좋아하는데?
많이 좋아해.
그렇구나. 나도 갖고 놀고 싶은데 좀 빌려주면 안 돼?
아니, 모르겠는데.
아, 그, 그래? 그럼 난 그거 없으니까 그냥 벽돌이나 가지고 놀아야겠다. <laughs> 갖고 싶은 장난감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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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이크는 왜 은근슬쩍 가져가는 거지? 어, 어, 도, 돌려줘. 그거 내 거야.
이거 이게 이거 뭐야?
어? 뭐라고? 아니, 내 마이크 달라고. 갖고 싶은 장난감 있어?
네.
어떤 거?
모서도 장난감이 가지고 싶어서 <laughs>
어, 뭐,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줄래?
큰 장난감이 갖고 싶어서.
오, 큰 장난감. 얼마나 큰 장난감? 어, 으아, 그렇게 큰 걸?
패치.
뭐? 패티 인형이 갖고 싶다고? 아, 음. 어, 그럼 두 번째로 갖고 싶은 장난감은 뭐야? 왜 그 뽀로로 인형이라거나 아니면 뽀로로 인형? 아니면 뽀로로?
응, 패치.
어, 어, 뭐야? 그럼 뽀로로 인형은 뽀로로 인형 안 갖고 싶어? 어? 왜?
뭐야 됐다. 뭐야 됐다, 그.
왜 몰라?
스케치북.
오, 스케치북. 근데 너 참 멋있게 생겼다. <laughs>
더 크게.
어? 어, 더 크게 말하라고? 어, 너 참 멋있게 생겼다!
응.
오, 그, 그래. 어. 친구는 덩치가 크네. 몇 살이야?
스물네 살.
어, 어, 나보다 형이네. 아, 아, 안녕하세요, 형. 형은 무슨 장난감 갖고 싶어요?
장난감? 어... 나 포크레인.
에? 포크레인이요?
어.
아니,
왜냐면 내가 지금 여기서 포크레인 하고 있거든.
어, 근데 그런 거 말고 장난감이요. 일하는 거 말고요. 오, 이건 뽀로로잖아. 안녕, 뽀로로야. 너 정말 잘생겼다. 뭐? 나도 잘생겼다고? <laughs> 고마워. <laughs> 아, 넌 좋아하는 장난감이 뭐야? 뭐? 뽀로로라고? 아, 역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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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아, 루피는 별로라고? <laughs> 맞아, 뽀로로가 최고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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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제 가봐야 된다고? 어, 그래, 안녕. 예고편! 난 해리 점장님이 시킨 대로 친구들 앞에서 춤을 추기로 했어. 아, 좀 부끄러운데 그래도 시작해볼까? 예! 댄스 댄스! 오, 에디도 정말 잘 추는데? 아, 질 수 없지. 파워 댄스! 어, 어, 예! 어때? 나 정말 춤 잘 추지 않아? <laughs> 예! 어, 힘들지만 그래도 미니카를 사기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할 거야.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도록 바닥도 닦고 먼지야 물러가라! 후! 쓱싹쓱싹 빗자루질도 하고. 어, 아니 그런데 루피랑 크롱이 날 찾아왔어. 어, 이래야 하는데. 루피랑 크롱 정말 재미있게 놀잖아. 나도 그럼 잠깐만 놀고 할까? <laughs> 친구들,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아, 뽀로로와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봤어? 여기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봐. 그럼 뽀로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어. <laughs> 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 지금 바로 눌러봐! 여기를 누르면 더욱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어.